난 간사이 사투리를 쓰는, 아, 사투리를 쓰는구나. 그래서 뒤에 그 말투가 그랬구나. 아, 미사키 씨라는 여자아이와 3층을 탐색하게 되었다. 아, 미인 요로시쿠! 잘 부탁한다. <laughs> 이런 느낌이잖아. <laughs> 응. 요네모리 사토루. 아, 이런 애들 이름 다 못 외우겠다. 엄청 기분 나쁜 방인데. 다들 잠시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나? 아까도 말했지만 난 경찰이다. 너희의 안전은 내가 보장할 테니 안심하도록. <laughs> 경찰이 있다면 안심이지. 그렇긴 하지. 그래. 당신이 늑대일 가능성도 있지만. 뭐야? 그럴 리 없잖아! 아니, 아니. 가능성이 있는데요. 아니라고 증명할 수 있어? 너희들 작작 좀! 진정해. 그렇게 열받으면 안 돼. 우리끼리 싸우는 게 게임 주최자가 노리는 바일 수도 있으니까. 촤. 다들 사이좋게 지내자. 함께 힘을 모으면 꼭 나갈 수 있을 거야. 뭔가 말투가 이상하다. 있을 거다. <laughs> 그런 flag 세우는 녀석이 맨 먼저 죽더라. 뭐, flag? 어쨌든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다니. 늑대가 누군가를 죽일지도 모르는데? 설마 진심으로 죽이려 들진 않겠죠? 하지만 늑대도 양을 죽이지 않으면 처형당하잖아. 뭐, 그 웃긴 인형의 말이 사실이라면 말이지. 그럼 역시 늑대는 정말 누군가를 죽이려 할지도. 뭐라 할 수 없는 분위기가 감돌았다. 이러고 있어봤자 시간 낭비지. 건물 내부를 탐색해보는 게 어때? 그래, 탐색 재밌겠다. 이 상황을 즐기는데 쟤는? 그렇다면 단독 행동은 위험해. 서로 한 팀이 되어 탐색 구역을 분담하기로 하지. 뭐, 그게 더 낫겠네요. 난 간사이 사투리를 쓰는, 아, 사투리를 쓰는구나. 그래서 뒤에 그 말투가 그랬구나. 아, 미사키 씨라는 여자아이와 3층을 탐색하게 되었다. 아, 미인 요로시쿠! 잘 부탁한다. <laughs> 이런 느낌이잖아. <laughs> 응.
아, 사투리 못하는데. 아, 그럼 당장 탐색을 시작하자고. 응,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다들 조심해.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할 게 없으니까. 아, flag 세우지 마, 여자야. 맵을 탐색해 증거를 발견하세요. 늑대, 그러니까 거짓말 탐정 게임처럼 늑대일 만한 사람의 단서가 있는 거지. 이것도 일주일 가는 건가? 생존자 수 12명. 되게 많네? 야, 전 게임보다 더 많은데? 거의 진짜 리얼 단간론파급인데? 아니, 물론 진로 게임에 인물이 많긴 하지만, 아, 진로라고 하면 여러분 모르겠구나. 뭐지? 늑대 인간을 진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본인 친구들이랑 되게 이거 한때 엄청 핫했을 때 친구들이랑 통화방 파서 막 마피아 게임처럼 이렇게 막 하고 그랬어. 아, 추억 새록새록한걸. 가만 냅두니까 또 이거 뜨네. 일단 화장실, 맨 위에 있는 화장실 샤워실부터 들르도록 할게요. 뭔가 더 귀여워진 것 같은데? <laughs> 도내 대회에 다니는 대학생. 아, 대학생이라고? 전혀 대학생처럼 안 보이는데 생긴, 아니, 옷 입은 게, 와, 잠깐만, 귀도 쫑긋쫑긋거려. 와, 귀여워. 영악한 성격으로 남을 그다지 믿지 않는다. 생각한 것은 그대로 말하는 데다 꽤 입이 험하다. 아, 21세지만 초등학생 정도로 보인다. 아, 약간 입이 험하고 솔직하게 말하는 거는 그 아이들이랑 똑같네요. <laughs> 헤이, 화장실에 샤워실까지 있잖아? 오, 단간론파처럼 소개해준다, 이번엔. 타쿠야 28세. 요즘 뜨는 중인 무대 배우. 아, 그래? 무명 시절이 길었다고 한다. 나긋나긋한 태도를 유지하지만, 나긋나긋한 태도는 뭐지? 나긋나긋한 목소리도 아니고 나긋나긋한 태도? 약간 낙천적은 아니고 무슨 태도인 거지? <laughs> 자신의 의견은 분명히 말하는 타입. 화를 내는 것 같으니 너무 이상한 말은 하지 말자. 왠지 섬뜩한 인테리어인데. 물도 잘 나오나 봐. 불편함 없이 살 수 있는 환경이네요. 이런 곳에서 살기 싫어! 어디 출구 없으려나? 그렇겠지. 살기 싫겠지. <laughs> 젠장! 내가 어쩌다 이런 상황에! 촬영도 한창 남아있었는데. 저게 그러고 보니 연예인이시죠? 그래, 드디어 다음 드라마가 결정됐는데. 각종 세제. 유난히 종류가 많다. 옷마다 써야 되는 세제가 다르듯이 잘 챙긴 거겠지. 목욕 도구. 아동용 장난감도 들어있다고? <laughs> 이거 왼쪽에 리치였나? 걔를 위한 거 아니야? 장난감은 색이 벗겨지고 오래 사용한 흔적이 있지만 망가진 건 아니다. 이것도 여기서도 장난감이 나오네. 정말 애지중지하며 사용한 거겠지? 약간 전작에 나왔던 소품을 좀 모양만 바꿔서 우려먹는 느낌? 도대체 누구 것일까? 아이가 사는 것도 아닌데 설마 여기도 보육원이냐? 어쨌든 으스스해. 이 거울만 깨져서 파편이 남아있다. 뾰족해서 위험하겠다. 바닥은 안 봐지고. 여긴 더 볼 게 없나? 양들의 목소리? 이건 뭐지? 양들의 목소리에선 늑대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의 트윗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트윗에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는, 막 공략이나 막 리뷰 그런 건가 봐. 그럼 밑에 따로 트위터가 있을 필요가 있어? <laughs> 특별 사이드 스토리. 뭐지? 아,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거야? 힌트, 이번에도 힌트가 있군요. 이번엔 두 개밖에 없네? 원래 세 개였었는데? 아직 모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주방. 와, 많이 신경 쓴 티가 팍팍 나네요, 전작보다. 사람 한 명이 들어갈 만한 공간. 조리용 식칼. 저거 몇 개 있는지 보자. 몇 개 있는지. 두 개, 두 자루, 두 자루, 두 자루. 사람 보기 전에, 오, 냉장고 왜 이렇게 큼? <laughs> 잠깐만, 냉장고 사람보다 큰데? 나가이 오사무, 36세. 오, 생각보다 나이가 많네요. 중학교 국어교사. 친절한 것 같지만 무슨 생각을 하는지 종잡을 수 없다. 소설과 고풍스러운 소품을 좋아한다고 한다. 일기장을 소지하고 다니며 부지런히 모든 일을 기록할 정도로 꼼꼼하다. 머리가 덥수룩하다. 넓은 주방이네요. 홍차 세트까지 있고. 그나저나 늑대 게임이란 건 매우 위험해 보이네요. 정말 살인이 일어날까요? 아, 나구나. 글쎄요. 덥석 믿긴 힘들지만 일단 세세한 기록을 일기장에 메모해둬야겠습니다. 이 사람은 국어 선생님이었지? 예의 바르고 꼼꼼해 보인다. 홍차를 만들기 위한 세트 이런 것까지 마련되어 있다니. IT 계열의 강한 청년, 독학으로 프로그래밍 기술을 익혔으며 항상 노트북을 안고 있다. 머리가 좋고 눈치가 빨라서 가능하면 늑대가 되지 않았으면 한다. 남에게 쉽게 의존하는 인간을 싫어한다. 여긴 잠시 머물러도 부족하지 않을 양의 식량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를 이곳에 모은 목적이 대체 뭐지? 모은 게 아니라 잡은. <laughs> 붙잡은. 거실. 아무도 없네요. 와, 시계 왠지 고풍스러워 보임. 큰 시계. 이거 뭐지? 무슨 책이 놓여있다. 양이랑 늑대. 양과 늑대라는 그림책이다. 읽어볼까? 옛날 옛적 어느 곳에 사이좋은 늑대와 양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이 좋잖아! 사이 좋다며! <laughs> 왜 그래! 어느 날 평소처럼 만나기로 약속하고 기다리던 양은 늑대의 뒤로 사냥꾼이 다가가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양은 늑대에게 도망치라고 말하려 했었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지 못해서 말을 걸지 못했습니다. 소리치면 자신도 살해당할 것으로 생각한 거죠. 양은 도망갔습니다. 아!
양은 늑대가 죽는 것을 벌벌 떨며 지켜보았습니다. 결국 늑대는 인간에게 살해당해 모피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양은 줄곧 숨어 살았습니다. 그날 이후 줄곧 자신이 도망친 것을 후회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내 얘기 아니냐 혹시? 나 양이고 처음에 또 도망치려 하는 거야 해서 자기가 도망친다는 말을 제일 듣기 싫다고 했잖아. 단순한 그림책이 아니라 내 얘기를 포함한 것 같은데. 그리고 몇 년이 지나 양은 완전히 늑대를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숲을 걷고 있는데 양 앞에 늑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나는 그날 죽은 늑대의 아들이야. 오! 난 봤어. 내가 어릴 때 네가 입을 다문 뒤에 아버지가 죽은 거야. 봤다고? 그럼 너도 알렸어야지. 야, 너도 공범이야. 너도 봤으면은 너도 소리쳤어야지. 왜 가만히 있었어? 구할 수 있었는데 못 본 채 하다니. 난 네가 미워. 넌 왜 아무 말 안 했는데! 그렇게 말하며 늑대는 양을 죽여버렸습니다. 아니, 야, 적반하장 보소. 본인도 똑같았으면서. 아니, 잠깐만! 그림책은 이렇게 끝났다. 뭐야, 이 그림책. 양과 늑대라는 제목이다. 이 늑대 게임과 관련이 있는 걸까? 관련이 있겠지. 이거 캐릭터 하나하나 담은 그림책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공간이 이상하다? 아야, 나가려고 한 거 아님. 안 봐지네요. 기분 나쁜 가면이 걸려있다. 아, 가면이구나. 제작자도 진로를 즐겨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laughs> 책. 볼만한 거 다 클릭해도 볼 수가 없다고? 이게 뭐지? 기사 스크랩 또? <clears throat> 뭐가 있는지 볼까? 포스트잇도 붙어있는 걸 보니 무척 공들여 정보 수집을 한 것 같다. 첫 번째 페이지를 보자. 범죄사의 길이 남을 수수께끼의 연쇄 실종 사건? 네, 진상? 수십 년 전 줄줄이 불특정 남녀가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했다. 그 피해자는 수십 명에 이른다고 추측된다.
범행 현장으로 알려진 건물에는 시신 몇 구가 발견됐다. 그러나 주범으로 여겨지는 남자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지금도 행방불명 상태이다. 이 기사에는 수수께끼에 둘러싸인 사건의 진상을 밝혀나가고자 한다. 대체 무슨 기사지? 이 게임과 관련 있는 걸까? 어느 쪽이든 의문투성이다. 뒤에 내용이 더 있는 것 같다. 나중에 읽어보자. 아, 나중에? 또 시간 지나면 와야 되겠군. 또 까먹다가 못 볼 수 있는데. 책꽂이에는 만화책까지 있다. 이야, 끈질긴 하루양? 왠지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은 <laughs> 만화인데 뭐라고? <laughs> 끈질긴 게? 이런 <clears throat> 살벌한 곳에 있다니 뜻밖이다. 지금은 읽을 기분이 들지 않으니 놔두자. 대단히 실력 있는 변호사. 변호사구나. 다른 변호사가 맡지 않는 난이도 높은 재판에서도 진 적이 없다고 한다. 아, 어른의 매력이 느껴지는 여성이다. 변호사구나. 그럼 조금 자신감 있게 목소리 바꿔줘야겠네, 이분. 이 방엔 법률 서적도 있어. 그러고 보니 카이도 씨는 변호사셨던가요? 그래, 여태껏 재판에서 진 적이 없어. 그러시군요. 대단한 자신감이야. 이 상황에서도 침착해 보인다. 불운해 보이는 정신과 의사, 블랙잭을 동경한 나머지 <laughs> 이런 헤어스타일. <laughs> 어쩐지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아, 그렇군요. 완전히 외모만 보고 하는 판단인데 자신의 삶에 불만을 갖고 있는 것 같으며 조금은 비굴해 보인다. 약간 투블럭 하셨네요, 투블럭. 도서실도 있군. 의학 서적까지 있다니. 당신은 분명 정신과 의사라고 했죠? 이 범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정신병을 갖고 있는 것 같나요? 아, 그래. 그나저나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곳은 보이지 않는데. 저도 3층을 찾아볼게요. 이 게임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구나. 그게 문제가 아닐 텐데. 문? 안 되네.
3층 가기 전에 순서대로 봐야겠죠. 뭐? 무기창고? 이런 게 왜 있어? 여기 어딘데? 무기창고가 있어? 공장인가 어디? 가스 마스크. 이런 것까지 있구나. 다양한 약에 진열된 선반이다. 무슨 약이 있는데? 막 여기 청산가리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도 칼이 두 자루? 서바이벌 나이프. 위험한 것까지 있다니. 여긴 볼만한 게 없어 보입니다, 별로. 창고. 여러가지 물건. 치에씨의 짐이다. 애들 짐이 있긴 있구나. 큰 십자가도 들어있다? 아, 종교인인가? 항상 가지고 다니나? 이상한 무늬가 그려진 자물쇠 달린 상자. <clears throat> 이것도 치에 거? 아니, 나 오른쪽에 있는 문서처럼 생기는 거 눌렀는데. 오컬틱하고 내성적인 여성. 교복을 입고 있지만 나이는 27살? <laughs> 오랫동안 은둔 생활을 한 탓에 새 옷을 사러 갈 용기가 없었다. <laughs> 그러면 옷을 몇 년 동안 안 산 거예요. 의식을 행하는 것이 일과이며 점치는 것이 특기. 약간 얘 개 닮았다. 히어로 아카데미아에 나오는 그 개. 피 변태. <laughs> 피 변태 변신 능력 갖고 있는 데빌 중에서.
이 방은 좋아해선 안 돼.
그래, 알아. 아! 아니, 광고가 갑자기 왜 나와? <laughs> 미쳤나? 나 잠수 안 탔는데, 씨.
이 방은 좋아해선 안 돼. 항상 하던 의식도 할 수 없을 것 같고, 나중에 의식에 필요한 물건을 찾아봐야지.
의식? 이 사람은 좀 위험해 보인다. 저기 코미야 씨? 맞죠? 교복을 입고 있는 걸 보니 학생이신가요?
아니요, 전 계속 은둔하고 있었거든요. 나이는 이제 27살이에요.
왜?
입을 옷이 없어서 계속 교복을 입었거든요.
잠옷 입어, 잠옷. 뭐라 해야 할지. 죄송합니다. 옷이 안 달고 여전히 입을 수 있는 게 되게, 되게 용하다.
대형 주간지의 기자. 가십기사를 주로 다루며 항상 카메라와 보이스 레코더를 가지고 다닌다. 밝은 성격에 말하기 편해서 연상의 남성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다. 기자구나. 아, 여긴 창고 같아. 이 방에도 밖으로 나갈 만한 곳은 전혀 없어 보여. 빨리 돌아가고 싶다. 일거리도 쌓여있는데. 타카야마 씨는 주간지 기자셨죠? 그래, 여기서 살아 돌아갈 수 있다면 엄청난 특종이 생기는 건데. 그 와중에 특종 <laughs> 생각을 역시 직업병은 무서워. 와, 35살. 몸집이 큰 형사. 형사는 역시 등치가 있어줘야지. 책임감이 강한 것을 강조하며 그 자리를 지휘하고 싶어한다. 별로 좋아하지 않는 유형의 어른. 격투기를 잘한다니, 늑대가 되면 너무 위험한 인물. 뭐야 이거? 정말 기분 나쁜 곳이야. 밖에 나가면 반드시 범인을 체포하겠어. 이 사람 정말 경찰인가? 당신 경찰이죠? 그래. 뭔가 의심스러운 것을 발견하면 내게 말해라. 당신 생긴 거요! <laughs> 경찰이 있다면 일단 안심되려나? 옛부터 마피아 게임의 경찰은 무능하다고 소문... <clears throat> 조명이 켜진 깨끗한 수조. 여긴 정말 이상한 건물이야. 사람밖에 볼 게 없나? 린타로 18살? 제일 어린 것 같은데? 솔직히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 <laughs> 기발한 패션과 말투가 특징. 이마에 곧잘 음표가 붙는다. 르르르르. 가벼운 분위기임에도 꽤 날카로운 의견이 도드라진다. <laughs> 수조 봤어? 꽤 큰 수조더라. 어떤 물고기가 헤엄치고 있을까? 이 시설 대단해. 그러게. 이 녀석, 이런 상황에서 왜 저렇게 즐거워 보이지? 약간 정서에 문제가 있는 애일 수도 있어.
어? 정서에 문제가 있는 애일 수도 있잖아. 여기 모두가 정상인이 모였다고 장담할 수 있어? 드디어 3층 대기실. 리츠 씨의 짐. 고양이 모양의 배낭. 그래 보인다. 왕관? 마키 씨의 짐. 예비 카메라나 뭐 그런 건가? 이렇게 왕관이 꽂혀있냐? 사토루 씨의 짐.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laughs> 굉장히 의사라는 느낌이 나는 가방. 아, 의사구나. 타케오 씨의 소지품. 내 건? 짐이 있다. 분명 타쿠야 씨의 짐이. 아니, 이름 말해줘도 하나도 기억 못하겠다. 만지지 말자. 오사무 씨의 짐. 짐 밑엔 손수건이 들어있다. 꼼꼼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어. 아니, 증거를 찾은 게 하나도 없는데? 이쯤 되면 하나 정도는 찾을만 한데? 병신? 와우. 코우 씨의 짐. 이렇게 짐이 다 제각각 뿔뿔이 흩어져 있냐? 내 건 없냐? 노트북에 들어갈 수 있는 가방과 태블릿. 깔끔하게 정리. 코우씨답다. 들것. 미사키. 가방 밑엔 귀여운 손수건. 미사키 씨답다? 야, 대화 뭐 얼마나 했다고 뭐 누구누구 답다 이러는 거야? 대화 뭐 얼마나 했다고 아는 사람 되게 잘 아는 사람처럼 말하네? 이것도 뭐 별로 볼 건 없고요. 학교 교실? 학교라고? 학교처럼 안 생겼는데? 병. 조개와 예쁜 돌. 도대체 여긴, 아, 이건 뭘까? 난로. 따뜻하다. 아, 난로 말고, 난방, 그거 없어. 19살이구나. 간사이 사투를 사용하는 착한 소녀. 리듬게임을 좋아하는 자칭 오타쿠. <laughs> 복장도 무슨 코스프레라고 한다. 그래? 나는 리츠가 더 코스프레 같은데? 성격도 싹싹해서 다른 참가자들에게 자주 말을 걸고 한다. 늑대가 되어도 도저히 사람을 죽일 것 같지 않다. 야, 외모로 판단하지 마.
여는 뭐랄까, 학교 교실 같은 데네.
<laughs> 나 못하겠다, 야. 사투리 못해주겠다, 야. 왠지, 이질적인 공간이지.
그러네. 쫑매 으스스하네. 게다가 창문은 있는데 막아놓은 것 같네.
약간 표준 억양스러운 사투리로 해야겠다. 나 완벽한 사투리 못 해주겠고. <laughs> 창문으로 나가는 건 불가능할 것 같아.
그제.
실상 우회라고 하네. 위에라고 안 하네.
도대체 뭐고? 가까이서 살펴볼까?
<laughs> 아니, 정말 난 너 말투가 더 이질적이야.
자, 이거.
책상에 꽃병이 장식되어 있네.
썩 기분이 좋진 않노. 게다가 책상에 낙서가 엄청.
<laughs> 롤링페이퍼?
뭐가 적혀있는 거고?
우와. 유우야에게. 유우야가 죽어버려서 반 친구들이 다 슬퍼하고 있어요. 에? 오늘은 유우야 사망 기념 파티를 열고자 합니다. 학급 일동. 와! 처음에 나온 살인마! 너무하네. 근데 대체 뭐지?
진짜 너무하네.
아, 봐봐라. 칠판에도 뭐 적혔네? 양들에게 너희들은 진정한 자신을 발견했어? 뭐지? 진정한 자신? 본능을 말하나? <laughs>